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예.
네.
여, 여자세요?
네?
여자분이세요?
네.
어, 몇 살이에요?
아, 저 열아홉 살이요.
어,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끊기지, 마이크가?
어, 그러게요. 왜, 왜 끊기죠?
오, 열아홉이요?
네.
안, 앉아요?
아, 안 자냐고요?
네.
어, 저 밤낮이 바뀌어져서, 안 돼요. 새벽에 <laughs> 일어났어요.
새벽에 일을 하고 왔다고요?
아, 일어났어요. 일어났어요.
아, 아, 고, 고, 고삼이면 이제 많이 힘들겠네요.
<laughs> 적응이 안 돼서.
음, 아니, 근데 목소리 이총 안 같은데?
그쵸?
예, 딱, 저는 딱 그냥 다, 아예 다 다른 목소리인데?
아, 그게 사람들이 귀가 이상하더라고요.
어, 본인 평소에도 그런 말 많이 들어요?
어, 어, 약간?
어, 그래요?
네.
어, 다른데?
<laughs> 그쵸? 저도 이해가 안 가, 안 가거든요.
음, 어, 왜요? 총이 닮았다는 말 들으면 기분 나빠요?
어, 지- 미안하죠. 어, 그분이 아까운데.
아, 어, 그래요?
네.
알겠어요. 그러면은, 어, 근데, 뭐, 닉네임이 뭐예요?
어, 저 이거 반디캠인데, 그게 잘려가지고.
네. 아니, 아니, 아프리카.
아, 아, 아프리카요?
네.
저 정에다가, 어, 팬딩 달고 있어요.
네. 뭐에다가?
아, 잠시만요. 찾아 쳐드릴게요. 이거, 이건가? 이거? 네, 이거요.
아, 어, 그렇구나.
네.
어, 근데, 아까부터 계속 여성분들이 오셔가지고 되게 신기해요.
아, 아.
응, 또,
어, 저도 신기하더라고요. 어, 여성분들이 이렇게 많구나.
응.
네.
이제 고삼이면은, 이제 졸업하면은 이제 꿈이 있을 텐데, 뭐예요?
어, 저 아직 고민 중이라서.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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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고민하고 있어요?
음, 아직 정해진 꿈이 없어서,
응.
아, 아, 서, 그, 그렇잖아요. 벌써부터 정해지면은 그것대로 대단한 것 같지만, 네.
저기요. 저와 같은 진지충이시군요. 그냥 저는 그냥 대충, 어, 저는 뭐랑 뭐 하고 싶어요.
<laughs>
이거를 물어본 거지. 간단히, 간단히.
죄송해요. 제가 진지충이라서.
아, 그러니까 간단히 뭐, 뭐, 대충 뭐 뭐 해보고 싶다 이런 거 없어요, 직업?
어, 저는 아직 해보고 싶은 건 없어요.
음, 음, 알겠어요.
네.
뭐, 할 말, 하고 싶은 말 같은 거 있어요?
아, 저 여기 진짜 들어오고 싶고, 싶었거든요. <laughs> 여기 들어와서 되게 기뻐요.
어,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제 나가야 되나?
아, 아니, 마이크 상태만 좀 좋았으면은 더 얘기했을 텐데, 너무 말이 안 들려가지고 미안해요.
네.
다음에 마이크 고치고 또 다시 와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잘 가요. 닉네임 기억할게요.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자기소개해주세요.
어, 고이요, 남학생.
음, 안 자고 뭐해요?
네?
안 자고 뭐해요?
내일 아침에 어머니 주먹밥 해드려야 돼서. 안,
어, 어, 어머니 소풍 가세요?
아니, 아침, 아침부터 일하신다고 해서 사드리게요.
그럼요. 어, 그래도, 어, 효자네. 그냥, 그래도 평소에 맨날 새벽충이죠?
예, 누나 방송 보면서 바뀌었어요.
그럼 효자는 아니네. 겸사겸사 이제 해, 그런 거죠?
네, 인정합니다.
음, 인정. 음, 그래. 뭐, 그- 야, 근데 그렇게 안 자고 학교 가면 안 피곤하니?
안 다녀요.
아, 그래.
네.
어, 그러면은, 뭐, 검정고시 봤니?
어, 네, 준비 중이에요.
아, 탄 것도 아니고 준비 중이야?
<laughs>
어, 씨발. 깝깝하다. 음, 임마, 얘마, 너 깝깝한 거 알지?
네, 형님. 아, 인정합니다.
아, 그래도 누나니까 이런 말 해주는 거야.
아, 당연, 네,
야, 나도 저기 고등학교 때, 아, 우리 보라보라, 찐보라, 삼백 개 감사합니다. 야, 너 공부 안 하면 지금 나 봤지?
네,
나 지금 아예 보이지? 나 뭐, 나, 나 이렇게 산다, 너.
네. 아, 좋은, 좋은 거 아닙니까?
좋다고? 너 그럼, 너 한번 해볼래?
아니, 아, 아닙니다, 형님.
어, 너 내 말 무슨 얘긴지 다 알 거야, 알 거야, 그지?
아, 당연합니다, 형님.
음, 그래. 그러니까 검정고시도 다 이렇게 빨리빨리 준비해서 빨리 따고, 임마.
아, 당연하죠.
어, 군대도 가야 되는데 인생 설계를 이렇게 착착 하란 말이야. 알겠어? 야, 너 그럼 꿈이 뭐야, 임마?
네?
꿈이 뭐야?
꿈, 그, 카페 운영하는 거요.
카페 운영.
네.
너 뭐 집안에 돈 좀 있니?
아니, 어머니가 부동산이랑 카페랑 둘 다 하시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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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마. 공부하지 말고, 어, 그래. 검정고시도 별로 필요 없겠다, 야. 응. 아, 부럽다. 그래. 그, 그 어머님, 그 나와바리가 어디니, 지역이?
아니, 나와, 아, 금수저 아닙니다, 님들. 아닙니다, 형님들.
아까 내 말이나 대답해봐.
어떤 거요?
그 나와바리가 어디시니?
경기도 오산이요.
아, 경기도 오산.
네.
음, 그래. 그러면은 한 운수저 정도.
아, 네. 그 정도.
음, 음. 어, 오산 사는 사람들 많네. 카페 홍보 한번 해.
아, 오지 마십시오. 조선족 겁나 많습니다.
뭐가 많아요?
조선족이요.
조, <laughs> 조, 원래 조선족이 많아요?
아, 무서, 무서워요. 밤에 나가기.
아, 진짜예요?
에, 아, 막, 막 살인사건 일어나고, 어, 어, 어머니 카페에도 한번 들어와서 칼 들고 난리친 적이 있어서,
오, 헐. 근데 원래 발음이 카페라고 하지 않나요?
네.
카페라고 하네요?
<coughs> 음, 아닙니다.
음, 아니, 아니, 그냥 그게 그건데 신기해서 이렇게 하는 말 처음 들어봐서 거의.
아, 감기 걸려서 그렇습니다, 형님들. 아닙니다.
그러면은 커피라고 한번 해봐요, 커피.
커피.
커피라고 하네요. 커피가 아니라.
커피요?
음, 만만다, 알았어요. 이제 방송, 방송 자주 와요?
네.
음, 잘 가요.
네, 안녕히 계십시오.
여보세요? 야, 너, 아, 뭐야, 나갔어. 여보세요?
슥슥슥. 그 뭐고, 롤 아이디 뭔데요?
네?
저, 그, 오늘인데요.
아, 그래?
롤 아이디 뭔데요? 듀오 한판 해요.
내, 내 롤 아이디 뭐냐고?
네, 저 다이아예요.
내 롤 아이디를 몰라?
모르는데요?
나가 씨발려나.
그래.
어떻게, 어? 내 롤 아이디도 모르냐? 애정이 없다. 여보세요? 야, 이제 재미없어. 다른 총으로 바꿔온다고? <laughs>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또 여자분이네. 오늘 여자 비율이 되게 많네?
<laughs>
몇, 몇 살이세요?
저 고삼이요.
아, 고삼이 왜 이렇게 많지? 앉아요?
네?
앉아요?
네, 앉아요. <laughs>
왜 앉아요?
공부하다가 왔어요.
아, 새벽까지 공부를 그래도 하다가 온 거구나.
네.
아, 그러면은 인정.
<laughs> 네.
근데
네.
저기 공부를 하다 온 게 아닌데?
아니, 아니, 독서실에 있다 왔어요.
아니, 언제요?
새벽 두 시까지.
아, 그럼 맞네.
맞아요.
음, 맞네.
맞아요.
거짓말은 하지 않는 사람이군.
<laughs>
어, 왜 이렇게 좋아해요?
아, 처음 얘기해봐서 좋아요. <laughs>
어, 뭐, 얘기하고 싶은 거 있어요?
아, 제가 가끔 팬아트 올리는데, 어, 막, 막 써주셔서 감사해요.
예. 아, 진짜요?
몇 번 써주셨어요.
어, 뭐, 뭐, 누구세요?
네?
누구, 닉네임이?
저 꾸몽이라고.
아, 네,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어, 안 그래도 저, 제, 제 방에 그림, 저기 그림쟁이들이 없어가지고, 그, 그나마 이제 꾸몽님이 올려주셔가지고, 그나마 이제 돌아가거든요.
제가 더 감사해요.
아, 감사하고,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은, 꿈이 뭐, 뭐죠?
꿈이요?
나중에 뭐, 예, 그림 잘 그리시던데,
아, 저는 미용 쪽으로 자격증을 따놨어요.
어, 근데 또 그림도 되게 잘 그리던데 왜 미용 쪽으로? 그건 취미인가요, 그냥?
그림은 원래 웹디자인 가려다가
음.
안 갔어요.
아, 그러면 미용은 뭐, 뭘로 할 거예요?
<laughs>
미용도 뭐 되게 많잖아요.
저, 음, 특수분장.
어, 특수분장.
네. <laughs>
왜요?
네, 어, 제가 미드 보고 빠져가지고.
아, 어, 그거 되게 좀 특이하다.
네. <laughs>
음, 음, 그러면은 이제 그거 잘하시면 이제 할리우드 가셔서 이제 연봉 몇 억씩 받으시고 이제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네. <laughs> 아, 근데
음, 예,
처음 얘기해보는데 할 말이 없어가지고.
네.
<laughs> 아, 저 조금만 얘기해요.
꺼져? 아, 뭐요. 아, 이렇게 걸리적걸리적거려요. 여자가 이렇게 걸리적걸리적거리면은 매력이 없어요.
<laughs> 아니, 조금만 더 얘기해요.
남자친구 있어요?
없어요. <laughs>
네, 없어요. 네, 그럴 것 같아요.
네. 아, 이제 재미없어지니까 나갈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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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마지막으로 뭐 할 말 없어요?
<laughs> 어, 새벽에 방송해주시면 재밌게 볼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잘 가요. 여보세요? 야, 나가 이제 저기 총 와야 돼. 얘 또 뭐야?
나가볼게요.
아, 존나! <laughs> 여보세요?
설량아? 언제 잘 거니? 이제 자야 되지 않겠니? 설량아, 꺼야지! 컴퓨터 끄고! 자기 전에 스마트폰 보지 말고! 자야지! 그치? 빨리 꺼! 컴퓨터 꺼!
알았어요.
어, 형이 자꾸 사람들 들어오면 못 끌 것 같아서,
어.
어, 그 적당히 끊어준 사람이 필요할 것 같아서.
아, 나 잠깐만, 너무.
어?
야, 너 닉네임 뭐야?
나? 테카.
아, 아, 니가 아까 걔야?
어, 아까 전에 걔.
아, 진짜로?
어.
아까랑 되게 다르다.
아, 근데 지금은 아까 한 번 하고 나서 그런지 뭔가 좀 뭐라 해야 되지? 마음이 편해졌어.
아, 존나 웃기네. 알았어. 고마워.
어,
어,
나가면 돼?
어,
어, 빠잉.
어.
야, 그거 아까 했잖아. <laughs> 씨, 여보세요. 야, 야, 안 아파? 야, 너 혹시 모탭이니? 이모탭이니? 아니지. 너 그럼 닉네임 뭐야? 사라바다? 아무튼 잘 가. 아, 아, 이제, 이제 그만해야지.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헐.
전파가, 전, 전파가 이상해요! 튀었다. 아, 존나 웃기네. 아, 님들아, 나중에 그거 한번 해야겠다. 백설을 웃겨라. 아, 존나 웃기네.